면도하다가 얼굴에 상처가 났을 때가 <laughs> 힘드세요?
음.
아니면 인중에 여드름이 났을 때가 더?
이거지.
아, 인중이요?
여드름 나는 게 아프지.
원장님도 이렇게 나보신 적 있나요?
그렇지.
아, 어떠셨어요?
짱.
<laughs> 파란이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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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네, 원장님 박사? 박 박사예요.
네, 덤덤 한번 해주셔요.
덤덤?
네.
<laughs> 이거 아닌가?
<laughs> 일상 속의 고통 월드컵. 얼마나 뜨거운지 모르고 뜨거운 그릇을 맨손으로 만졌을 때, 엄청 추운데 스마트폰 때문에 맨손을 내놓고 다닐 때, 둘 중에 어떤 게 더 고통?
당연히 저기 국이지.
두 번째, 뛰다가 발목을 접질렀을 때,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났을 때.
응. 이거는 뭘 것 같아?
전 다리에 쥐 났을 때요.
그래, 바로 이거야, 진짜.
설마 원장님 쥐 나셔도 참으세요?
쥐나서 참냐고?
그것도 즐기세요?
맞지. 너무 개통스러워.
개통스러워.
<laughs>
<laughs> 그 다음입니다. 머리카락이 지퍼나 모자, 단추 이런 데 이렇게 찝혀가지고 잡아 뜯길 때, 또는 계단을 오르다가 정강이를 박았을 때.
응. 아, 다 맞다. 하나, 둘, 셋.
둘, 셋.
정강이!
<laughs> 저랑 다르시네요. 정강이. 그 다음 빙판길에 넘어졌을 때, 머릿속 여드름을 긁을 때. 여기서 한번 같이 또 한번 해보실까요?
그럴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빙판! 빙판 안 넘어져 봤구나.
<laughs> 조심조심 가야지 왜 넘어져요, 원장님?
좀 가다 보면은 어떤 놈이 이렇게 미끄럽게 해놓은 데가 있어.
네.
<laughs>
헉, 책을 넘기다가 종이에 손을 베었을 때, 또는 레고 어질러져 있을 때 모르고 밟았을 때.
응, 응.
하나, 둘, 셋.
레고.
원장님이 레고 밟으실 일이 있으세요?
나 옛날에 그 뭐지, 압주도 밟아봤어.
헉! 어떠셨어요?
미치겠지.
<laughs> 오!
소름 끼쳤어.
손톱을 너무 짧게 깎았을 때, 또는 넘어지면서 아스팔트 바닥에 살 쓸릴 때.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스팔트.
우와!
나 어렸을 때 이렇게 놀다가 넘어지면 아스팔트 썰리면은 너무 아파.
네. 네. 저는 손톱 너무 짧게 자르면은 간혹 여기 균 같은 거 들어간 것처럼 가끔 붓기도 하고 너무 불편하던데요. 너무 싫어요.
손톱 봐봐.
그래서 이렇게 제 손톱은 예쁩니다.
손톱을 안 깎아. 그래.
원장님, 핵 불닭볶음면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를 드실 때랑 별로 안 뜨거운 줄 알았는데 입에 넣으니까 엄청 뜨거워가지고 입안을 다 데이셨을 때.
당연히 이거는 엄청 뜨거운 거 넣었을 때지. 근데 매운 것도 그래.
네. 네.
맛있게 매운 거 말고 캡사이신 넣어서 하면은 너무 매우면 막 머리가 아파 막.
네. 아, 네. 아, 면도하다가 얼굴에 상처가 났을 때가 <laughs> 힘드세요?
음.
아니면 인중에 여드름이 났을 때가 더?
이거지.
아, 인중이요?
여드름 나는 게 아프지.
원장님도 이렇게 나보신 적 있나요?
나지.
아, 어떠셨어요?
짱.
<laughs>
<laughs> 올라가다가 정강이를 박았을 때가 아프세요? 아니면은 뜨거운 줄 모르고 뜨거운 그릇을 맨손으로 잡았을 때?
아니, 정강이를 박았을 때.
이때 엄청 심하게 박으셨었나 봐요.
박으면 진짜 뼈가 금간 줄 알았어.
아, 그 다음에 레고. 레고가 많이 아프셨어요? 아니면은 넘어지면서 아스팔트에 쓸리셨을 때가 아프셨어요?
레고지. 이제 아스팔트 쓸 일이 없어.
왜요?
아스팔트 없는 데로 가니까, 그치? <laughs>
<laughs> 인중에 여드름이 났을 때, 그리고 별로 안 뜨거운 줄 알았는데 먹어보니까 엄청 뜨거웠을 때.
인중에 여드름.
아하.
제일 아픈 게 뭔 줄 알아?
어떤 건가요?
여드름 있어서 짰는데 나오진 않고 빨개만 져.
그럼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세요? 니들로 막.
아니, 니들하면 더 심해져.
그럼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면 이제 한 발 뒤로 물러서지.
한 발 뒤로요?
그래서 반나절 정도 기다렸다 다시 한번 시도를 하지.
<laughs> 그 다음에 뾰루지 난 거 까먹고 막 긁으셨을 때가 아프세요? 아니면은 자다가 다리 쥐났을 때?
다리에 지났어.
아, 맞아. 인중에 여드름이 나셨을 때가 아프셨어요? 아니면 계단 오르다 정강이?
정강이, 정강이.
아, 정강이 대체 어디서. 레고이십니까? 다리에 쥐났을 때이십니까?
다리에 지났어.
이제 결승입니다. 정강이십니까? 다리에 쥐났을 때이십니까?
다리에 지났어.
<laughs>
눈 관련해서 좀 일상 속에서 좀 고통 느낄 만한 게 있을까요?
눈 관련해서요? 예민한 사람들이 녹내장 잘 걸리는 것 같아요. 성격상. 돈 세는 분들이라든지 이렇게 자기 자신을 엄격하거나 그런 분들이 성격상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
네. 그러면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이것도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다. 술 많이 드시는 분들.
술 많이 드시는 분? 까불이지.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 원장님이 일상 속의 고통 월드컵에서 고통이 많이 느껴지시는 거는 다리 쥐났을 때로.
아닌데.
아, 원장님 그건 정말 싫습니다.
요거 땡기는 건데, 요거 땡기는 거.
네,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란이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눈알 박사, 박 박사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여러분 고통 없이 사세요.
네, 안녕 안녕. 네, 저는 이런 원장님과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